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1학년 김은서입니다. 저는 경기도 고양시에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1학년 김시연입니다. 저는 경기도 성남시에서 왔습니다.
저는 엄마가 인터넷에서 이렇게 사이트 봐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추천을 해줘서 알게 되었어요. 대사님들 앞에서 저희가 준비한 자료들을 가지고 만든 포스터를 발표해 볼 수 있었던 시간이 있어서 좋았고, 질문도 개인이 약간 준비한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선생님들도 너무 잘 챙겨줘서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아, 저는 튀니지 대사님이 진짜 재밌으셨는데요. 그 초콜릿도 제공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힘들게 사인을 구했는데, 거기서 제 꿈도 물어보고, 좀 질문도 많이 해주셔서 좀 적극적이신 모습이 진짜 좀 감명받았습니다. 저는 튀니지 대사님도 있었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프로그램은 마지막에 그 이거 총괄자님 분께서 연애 상담 <laughs> 해주시는 부분이 기억에 남았고, 왜냐하면 예, 다른 남자 쌤들이 좀 집중하시는 모습이 좀 웃겼습니다.
저는 제일 재밌었던 건 그 브라질 대사님이 강연하시는 게 제일 재밌었고, 제일 기억에 남는 분도 그분인데, 왜냐면 그분이 막 끝나고 막 춤도 추시고, 막 기차놀이도 하고 막 그래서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이 외교관이나 대사라는 게 한 나라를 대표해서 약간 해외로 나가서 그 나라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네, 그리고
제 꿈이 유엔에서 일하는 건데 좀 지금까지는 유엔이 뭘 하는지 그런 것까지 알았는데 그 실제로 외국인을 만날 때 에티켓이나 그런 건 잘 몰랐는데 지금 총괄자님께서 좀 Your Excellency 같은 그런 단어들, 주요 단어들을 설명해 주셔서 좀 이런 걸 새롭게 배운 것 같습니다. 저에게 유스 앰버서더란 좀 선생님 같았습니다. 저한테 교육도 해주시고 그냥 교육 말고도 좀 재미를 주시는 선생님 같은 존재여서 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유스앰버서더 화이팅!